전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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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양천구에 위치한 신목장애인 주간보호시설에서 근무하고 있는 사회복지사 배은선이라고 합니다.
사회복지법인 인덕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은평신사데이케이센터에서 상담 및 자원봉사 프로그램 관리를 도맡아서 하고 있는 김영훈 팀장이라고 합니다.
구로파랑새나눔터 지역아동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성태숙이라고 하고요. 네, 팀장님과 다르게 저는 제가 운영하는 시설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 센터 휴관 및 아니면 뭐 긴급 돌봄 체제로 센터를 운영하라는 공문을 받고 저희가 이제 가정통신문으로 이제 보호자들한테 안내를 했어요. 한 분 빼고 다 이용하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런 상황에서 70% 이내로 운영을 해야 되니까 누구 특정 어르신만 선정을 해서 쉬세요라고 안내하기도 되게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저희 지역아동센터 같은 경우에는 보호자와 아동의 그냥 판단과 선택인 거예요. 나 긴급돌봄 받겠다라고 하면 그걸 뭐 왜 그걸 꼭 받으시려고 하나요? 이렇게 할 수 없으니까 네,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긴급돌봄 숫자가 너무 많아서 문제가 된다라고 한다면 나중에 그건 제 책임이 되겠죠. 그래서 긴급돌봄이 0명인 곳이 있었어요. 아무도 안 오는. 그럼 거기 또 왜 안 오냐? <laughs> 많이 오면 또 왜 많이 오냐? 안 오면 또 왜 안 오냐? <laughs> 막 이렇게 되는 거죠.
저희 데이케어 센터 같은 경우는 운영을 어르신들이 이제 직접 내는 어르신 이제 이용료 수입과 그리고 보조금 수입으로 이루어지는데, 어르신들 이제 이용 인원수가 이제 줄수록 센터는 이제 운영이 힘들어지는 거죠. 운영이 힘들어져서 어르신한테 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하게 된다고 하면 결국은 그런 피해들은 이제 어르신들이 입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지원책들이 좀 더 재정비돼서 지원이 됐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 시설도 뭐 코로나로 인해서 겪고 있는 어려움들은 비슷해서 좀 장기적으로 고민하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저희는 이제 지금 현재 이용 현원이 19명 정도 계시는데 서울시에 있는 장애인 주간보호시설의 평균 이용 인원이 13명 정도 된다고 해요. 근데 거기에 비해서 저희는 훨씬 넘는 수의 이용자분들이 많이 이용을 하고 계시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공간에 대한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문제가 되고 있고, 저희뿐만이 아니라 소규모 시설들이 갖고 있는 모든 고민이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환경적으로 많이 열악한 구조에 있다 보니까 단독 시설들은 또 임대료나 이런 문제를 또 고민을 갖고 계신 시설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많죠. 왜냐하면 그 접근성이라고 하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리고 사실 이제 대규모 시설들이 해야 하는 일도 있지만 이 소규모 안에서 아주 이렇게 친밀감을 느끼면서 또 해야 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작은 시설들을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게 해오지 않고 우리나라는 그것들을 다 민간에게 맡겨서 민간이 그걸 감당하도록 했는데, 이 특히 서울에서 민간이 제일 감당해야 되는 건 뭐냐면 그냥 임대료인 거예요. 내가 자가 건물이 있지 않는 한. 근데 자가 건물이 있는 사회복지사들이 얼마나 될까요?
저 사실상 서울에서 자가 건물을 소유해서 사회복지시설을 운영한다는 것 자체가 무리가 있고요.
<laughs>
거의 대다수 초창기 때 또 정부에서 그 접근성을 좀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임대시설, 사회복지시설을 좀 많이 허가를 해준 점도 있다고 봐요.
저는 그래서 그 임대료가 왜 수용비 및 수수료가 안 되는지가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왜 자산이냐는 거예요. 그 누구 자산이냐는 거예요. 그걸 왜 보조금으로 못 사는 거냐는 거예요. 정말 막 이걸 하다 보면, 사회복지를 하다 보면 막 이럴 때가 있어요.
코로나 감염에 대한 예방 차원으로 가정 내 케어를 저희가 이제 해드리게 됐는데, 한 분이 이제 집에서 계시다가 낙상 사고가 이제 나셔가지고 저희 센터에 못 들어오시고 요양원에 입소하게 된 일이 있었어요. 그때 너무 좀 마음적으로 안타까웠고 집보다 더 안전한 센터를 만들자라고 이제 해서 될 수 있으면 저희가 어르신을 모실 수 있다라고 하면 집보다 더 안전하게 모시려고 지금 노력 중에 있습니다.
코로나가 이제 계속 지속되다 보니까 장기적으로 너무 집에만 오래 있다 보니까 시설에 나가는 것을 좀 부담스러워하거나 회피하거나 이러한 행동들이 많이 늘어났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사실상 시설을 계속 이용할 때는 이런 것들에 대한 훈련이나 개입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는 상황인데, 지금 모든 게 코로나로 인해서 중단되다 보니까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야 되는 이런 상황들이 또 발생을 하더라고요.
사실 이제 중요한 건 아이들이 어떻게 사느냐인데, 정말로 들려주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학교에 못 가게 하는 것뿐이지, 또는 센터에 오지 말고 집에서 긴급 돌봄을 받으라고 하는 것뿐이지, 어떤 집인지 아무도 살펴보지 않은 채로 가정에만 있어라 라고 하는 건 나의 안전을 위해서 넌 나오지 마라. 너가 있는 상태가 어떤지 모르겠지만 우리에게 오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는 건 너무 아이들에게 잔혹한 일이 될 수 있고, 그 아이에게 그 말을 아무리 하더라도 그 아이는 그곳을 벗어나서 좀 더 따뜻하고 좀 더 여러 사람의 웃음소리가 들리고 바로 당신이 있는 곳, 그래서 당신의 손을 만지고 싶고 당신에게 위로받고 싶어서 그 아이는 오지 마, 오면 안 돼 라고 아무리 말해도 갈 거라는 거예요. 그런 아이들에게 어떻게 말할 거냐는 거예요, 우리 사회가. 저는 좀 그런 문제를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저희 같은 장애인 주간보호시설도 단순히 이제 서비스 제공기관을 넘어서 지역사회 안에서 어떤 영향력을 미치고 어떤 상호작용으로 어떤 유기적인 관계를 역할을 하면서 존재해 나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저희도. 그래서 이런 코로나 시기에 또 어떻게 이겨나가야 되고 어떻게 존재해 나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도 계속 필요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각 기관마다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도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이제 해결책이나 지원책이 이제 나왔으면 좋겠고요. 또한 이제 코로나19로 종사자들의 이제 추가적인 업무 부담을 좀 경감시켜 줄 수 있는 지원책도 같이 나왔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센터에 확진자가 나오면 저희 센터는 당장 문을 닫아야겠지만 우리 센터가 돌보던 아이들은 어디선가 돌봄을 받아야 할 텐데, 그러면 옆에 있는 센터들이, 옆에 있는 기관들이 도와주어야 할 것 같아요. 이건 우리에게 닥친 우리의 공동의 문제고 우리가 같이 해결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라고 하는 자리들을 좀 더 넓은 단위에서 의논을 해볼 필요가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저희 시설 모두 그 집보다 더 안전한, 코로나로서 안전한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코로나 함께 같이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모두 다 잘 이겨내고 함께 이겨냈기 때문에 분명 좋은 상황이 다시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방탄소년단이 말한 것처럼 삶은 계속되고 우리는 이겨낼 거고 다시 행복해질 거니까 조금만 더 힘냈으면 좋겠습니다.